쿠키플레이 영양교육 연구의 열세 번째 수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식재료의 변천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천사라는 의미를 알고 있나요? 영어로는 Changing History라고 하며 바뀌고 변화해온 역사를 말하는데요. 오늘은 식재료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떻게 바뀌어 변화해가는지를 살펴볼 계획입니다. 이 음식의 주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수박이에요. 이 음식의 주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계란입니다. 이 음식의 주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고등어 조림의 재료는 고등어예요. 이 음식의 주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돈가스의 재료는 돼지고기입니다. 이 음식의 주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가지입니다. 잘 맞추었어요. 이 음식의 식재료는 두 가지가 함께 들어가 있는데 무엇일까요? 이 음식에 들어있는 식재료는 사과와 당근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사진들을 보여줬는데 여기에는 숨은 공통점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건강한 식재료이기도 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영양가가 있어요. 그런데 식재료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식재료가 음식이 되기 위한 과정을 거치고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조리 과정을 거쳤기 때문이에요. 식품을 썰고 튀기고 조리고 굽는 이 모든 과정을 조리 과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조리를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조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그것들을 쿠키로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나요? 각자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 텐데요. 그런데 그 음식을 씻지도 썰지도 가열하지도 않고 먹으면 어떨 것 같나요? 더러울 수도 있고 먹기 싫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먹기 편하고 소화하기 쉽고 맛있고 안전하게 먹기 위해서 조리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그렇다면 조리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앞에 그림을 보고 조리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까요? 가열하지 않고 조리하는 방법과 가열하는 조리 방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비가열 방법에는 씻기, 썰기, 다지기, 갈기, 혼합하기와 같은 크기나 모양의 변화만 이루어지는 물리적 부분이 있습니다. 가열하는 방법에는 끓이기, 찌기, 볶기, 굽기, 튀기기, 부치기, 조리기와 같은 열을 가해 식재료의 성질을 변화시켜 영양소와 맛과 향을 달라지게 하는 화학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조리 과정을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끓이기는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조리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조라, 좋아하는 라면은 끓이기 방법으로 조리하거든요. 식품을 국물에 넣고 가열하는 것이에요. 찌기 조리법은 수증기를 이용하여 식재료를 익히는 방법입니다. 호빵, 만두 등을 익힐 때 이용하죠. 자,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튀기기. 뜨거운 기름에 식재료를 넣어 익히는 방법으로 바삭바삭한 식감과 느끼한 기름의 맛과 향을 접할 수 있습니다. 부치기는 파전처럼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식재료를 지지는 방법입니다. 식재료를 겨우 잠길 것 같은 양의 물이나 양념을 넣고 익히는 방법은 조리기입니다. 생선조림이나 장조림 등이 있어요. 식재료를 석쇠나 프라이팬을 이용해 불에 직접 굽는 그 굽기 방법은 오븐으로 구워서 조리하기도 해요. 쿠키나 생선구이도 굽기 방법을 이용합니다. 지금까지 식재료를 조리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펴본 조리법을 기억하면서 쿠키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 재료 식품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조리 방법을 사용할 건지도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조리 방법을 사용하여 만들어진 요리, 그리고 그릇까지 만들어서 어, 담아보는 방법까지 해볼게요. 먼저 선생님이 고기를 만들어 보았어요. 그 다음에 석쇠를 이용하여 고기를 굽기 조리법으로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상추는 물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씻어 보았어요. 자, 이 다음 그릇에 함께 담아볼 거예요. 짜잔! 어렵지 않아요. 자, 조리 전과 조리 과정, 조리 후 어떻게 나눠서 만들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봅시다. 음, 완성 후에는 자신의 쿠키를 친구들에게 소개해보는 시간도 가져볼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을 정리해 볼까요? 몇 가지 문제를 풀어볼게요. 식재료가 음식이 되려면 땡땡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조리 과정이죠. 식재료를 조리하여 먹으면 소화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소화하기 쉽겠죠. 맛과 모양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아지겠죠. 자, 식욕이 돋는다, 떨어진다? 네, 식욕이 돋겠죠. 이러한 모든 과정이 조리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수업을 통해서 무엇을 느꼈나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